되겠다 생각하지도 마세요. 그냥 예수님 따라 올라가세요. 그러면 엄청난 일이 그곳에서 벌어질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 이 절이 이 절 전반이 보여주는 메시지예요. 그들이 높은 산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산에 올라가셨더니 저희 앞에서 어떻게 하는 겁니까? 갑자기 모습이 바뀌는 거예요. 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심히 희어졌더라. 이 마태복음을 보게 되면 오늘 두 가지 특징이 나오는데 한 가지 특징은 여기서 광채가 나고 그 다음에 아주 흰색, 두 가지입니다. 광채와 흰색. 마가복음 십칠 장 이 절에 보게 되면 저희 앞에서 변형되사, 오늘 본문에는 없습니다만 예수님의 얼굴이 변화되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났다. 해같이 빛났다. 여러분, 우리 선글라스란 껴도 좀 해보기 어렵지 않습니까? 육안을 가지고 해보면 눈이 먼다 그러잖아요. 해가 빛나는 것처럼 그 얼굴빛이 아주 빛나는 거예요. 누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에도 요 복음, 요 내용을 같이 지금 말씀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한 가지 더 하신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것은 기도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은 그것을 생략하고 있어요. 그러나 누가복음까지 보니까 예수님께서 그 변화산에 올라가서 첫째 뭐 했다고요? 기도하셨다. 구 장 이십구 절에 보게 되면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그러니까 얼굴빛에서도 해처럼 광채가 날 뿐만 아니라 이 옷은 눈보다 더 희어졌는데 그냥 희어진 그 상태로 흰색이다가 아니에요. 여러분 주변에 보게 되면 옆에 흰색 입은 분들이 좀 계시죠? 흰색이다 이게 아니에요. 흰색이 radiant, 빛을, 광채를 막 발하고 있는 거예요. 평소에 그들은 어떤 옷을 봤습니까? 나이 삼십 넘으신 한 서른세 된 유대인의 남자의 복장을 봤어요.
예수님도 평범한 유대인의 복장을 입으셨던 거예요. 랍비라고 그래서 특별하게 랍비의 옷을 입었다고는 생각지 않습니다. 평범한 복장이었어요. 그런데 그의 복장이 바뀐 거예요. 얼굴이 평범한 얼굴이었어요. 그런데 그 얼굴빛이 바뀐 거예요. 바로 여기가 하나님의 나라인 줄로 믿으십시오. 요한계시록 보게 되면 여러분 성경 한번 좀 여기 갈피를 껴놓으시고 요한계시록 일 장으로 좀 가보십시오. 구 절서부터 보게 되면 일 장 구 절입니다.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증거를 인하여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가로되 너 보는 것을 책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몸을 돌이켜 나더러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하여 돌이킬 때에 일곱 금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 머리와 털의 희기가 뭐 같다고요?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뭐가, 뭐가요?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내가 볼 때에 그 발 앞에 엎드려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가로되 두려워 말라. 나는 처음이요 나중이니 곧 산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이분이 누구세요? 예수 그리스도세요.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십자가입니다. 볼지어다 이제 내가 세세 영원 무궁토록 살아 있어서 사망과 음부에 뭘 가졌느니? 열쇠를 가졌느니. 그러므로 네 본 것과 이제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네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할렐루야.
이 모습이 바로 무슨 모습이었습니까? 산, 높은 산에서 변형된 예수님의 모습은 이 땅에 내려오시기 이전에 예수님의 원래 신성, divine, 그렇죠? 아주 신성한 그분 모습이 바로 변형된 모습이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가게 되면 볼 모습이 바로 이 변형된 예수님의 모습인 줄로 믿으십시오. 이렇게 보여주신 거예요. 오늘 성경으로 다시 돌아오십시오. 예수님의 모습을 보자 보고 난 다음에 조금 있다가 다른 두 사람이 나타납니다. 이것도 이상한 거예요. 예수님의 변형된 모습만 보여준 것이 아니고 두 사람이 함께 모이는 걸 보이는 거예요. 누굽니까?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저희에게 나타나서 예수로 더불어 말씀한 것입니다. 누가 누굽니까? 엘리야가 모세와 더불어. 여러분, 엘리야 아세요? 모세 아세요? 엘리야는 죽음을 보지 않고 불말과 불병거가 엘리야와 엘리야, 엘리사 사이를 어떻게 해요? 완전히 격하게 만들고 분리시켜서 회오리 바람을 타고 엘리야는 어떻게 했습니까? 하늘로 승천했어요. 그 광경을 바라보고 있던 선지자 생도 오십 명이 엘리사한테 묻지 않아요? 우리가 이 산에 저 산으로 한 사흘 길을 찾아보겠습니다. 어느 산에 있는지 어디 계곡에 있는지. 주님께서 회리바람으로 그냥 잠시 다른 곳으로 옮긴 줄 알았어요. 신약성경을 보게 되면 빌립을 주님께서는 그렇게 갑자기 옮기세요. 에시오디아, 에시오디아 내시와 그에게 복음을 전하다가 그 다음에 어떻게 했습니까? 세례 주고 난 다음에 보니까 없어졌어요. 옮기신 거예요. 하나님의 옮기는 역사를 알고서 산과 다 돌아다녔습니다. 그러나 못 찾은 거예요. 그는 죽음을 보지 않고 어떻게 했어요? 하늘나라로 직접 들어갔어요. 여러분, 모세의 죽음을 기억하세요? 비스가산 꼭대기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그가 들어가야 될, 들어가지 못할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갈 가나안 요단강을 내려다, 요단강이 내려다 보이고 요단강 저쪽 가나안 땅 맞은편 비스가산 꼭대기에서 온 전체를 다 보여준 겁니다. 가나안의 그 비옥한 땅들을. 그러면서 너는 저기에 들어가지 못한다.
근데 그가 죽을 때 나이가 백이십 세였어요. 그러나 성경은 말하기를 그의 눈이 흐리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도 젊은 사람 축에 속하는데 좀 피곤하면 안경을 써야 돼요. 눈이 흐려지는 거예요. 백이십 세인데도 그의 눈이 흐려지지 않았다는 이야기는 그는 아직도 건장하고 얼마든지 오래 살 수 있는 나이다 이 말이에요.